이렇게 페어링 되기가 쉽, 쉽지 않습니다. 네. 육 번 홀.
음, 신지애 선수가 오늘은 핀 주변에 이렇게 많이 붙이지 못하고 있어요.
그래, 네, 그러니까요. 어제 같은 경우는
아이언샷에서 좀 날카롭게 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먼 거리 펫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신지애인데요. 오, 그런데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.
오, 하나 들어갑니다. <laughs>
야, 육 번 홀에서 이렇게 또 한타를 줄이네요. 이 언더파 다시 올라옵니다.
오, 오늘은 보기 두 개, 버디 두 개예요.
이어갔던 최가빈인데 첫 번째 위기가 왔습니다. 팔 번 홀의 신지애.
신지애 선수도 지금 두 홀밖에 남지 않았어요.
예.
팔 번 홀. 이 홀은 버디 기회가 있는 홀이거든요. 팔 번 홀. 핀의 위치가 조금 까다롭지만 나이스 샷!
오! 드디어 하나가 아주 핀 주변에 예쁘게 떨어졌습니다. 아, 참 알바트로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앞서 신지애 아주 날카로운 샷을 보여줬고요. 버디로 마무리. 삼 언더파로 올라갑니다.
자, 한타 줄였고 이제 마지막 홀 팔 번 홀은 버디를 할 수 있는 홀에서 버디를 한 겁니다.
예. 음.
마지막 홀 버디 좀 힘들거든요. 그러나 모릅니다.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신지애 선수이고.
예.